여러분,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어떤 생각이십니까? 어제 밤자리가 불편해서 짜증이 나셨습니까? 아니면 오늘 해야 될 업무가 너무 많아서 불편한 마음이 먼저 드셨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또는 짜증이 났다면 우리는 짜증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처음 눈을 떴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하루를 짜증스럽게 또는 반대로 즐겁게 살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도 괜찮은 생각을 하면서 괜찮은 삶을 살아가는 좀 괜찮은 그런 사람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로데오 경기를 잘 모릅니다. 우리나라에서 로데오 경기는 말처럼 생긴 장난감에 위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버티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실제 로데오 경기는 경기장에 장애물 3개를 놓고 거기를 빠른 속도로 돌아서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그 시간을 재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들어온 사람이 우승하는 경기라고 합니다. 미국의 앰벌리 스나이더라고 하는 한 로데오 선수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이 선수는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아주 뛰어난 선수였다고 합니다. 걸음마를 하기 전부터 말을 탔던 아이. 그래서 그가 출전하는 경기마다 모든 경기를 최고의 신기록, 그리고 자신의 기록을 계속해서 갱신하며 우승을 차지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승승장구하던 그가 교통사고가 나게 됩니다. 차가 여러 번 전복되면서 안전벨트를 풀렀던 이 아이는 차 바깥으로 굉장히 먼 거리를 날아가게 되고 심하게 떨어지면서 척추를 심하게 다치게 됩니다. 그리고 척추가 완전히 부서지는 그런 사고를 당합니다. 사실상 평생을 반신불수로 살아야 하는 이 사람의 처지가 굉장히 절망적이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하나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그는 재활치료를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가 이런 목표를 세웁니다. Walk, ride, rodeo.
걷기, 그리고 말을 타기, 그리고 로데오 경기를 다시 하기. 이것이 그의 목표입니다. 사실상 척추가 완전히 부러진 선수, 이것은 삶의 의미가 없어지고 또 그에게 절망이 찾아오고 그에게 포기라고 하는 것이 일상이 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세울 수 있는 목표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평생 영구적으로 척추가 불가, 회생 불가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 걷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물론 말을 타는 것도 불가해 보입니다. 물론 로데오 경기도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앰벌리 스나이더는 휠체어를 타고 열심히 노력하였고 계속해서 안장에 오르내리는 연습을 합니다. 평생을 말을 탔던 사람, 그리고 사고를 통해서 절망이 찾아온 사람, 그리고 다시 재활치료를 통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수고하고 목표를 세웠던 사람. 하지만 이 스나이더에게 또 다른 장애가 찾아옵니다. 말을 타려면 이 발로 말을 딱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체를 꼿꼿하게 세워서 균형을 잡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하반신 마비라 그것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계속 말에 타려고 하지만 타기도 쉽지 않았고 말을 타더라도 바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고민하다가 두렵고 떨려서 말을 타기를 주저하게 됩니다. 어느 날 그의 아버지가 특수하게 제작된 자동차를 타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겁니다. 발로 속도계를 밟을 수가 없는 사람을 위해서 손으로 이렇게 속도계를 밟을 수 있게 특별하게 제작된 그런 차입니다. 그런데 이 스나이더가 운전을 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다면 그가 안전벨트를 묶었다는 것이죠. 아무리 차가 빨리 달려도 안전벨트로 꼭 묶여 있으면 떨어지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말 안장에도 안전벨트를 묶으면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장에 최초로 안전벨트를 착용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는 안전벨트를 착용한 채로 연습하였고 결국 그는 다시 한번 그가 꿈에 그리던 아메리칸 로데오 대회에 결국 출전하게 되었고 15.369라는 초로 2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중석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가 하반신 불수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멋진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기립박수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떠한 목표가 있습니까? 그저 하루를 살고 오늘은 어떻게든 버텼으니 내일도 잘 버텨보자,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여러분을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안전벨트가 있습니까? 그저 이쯤 되면 나는 좀 포기하고 싶고, 이쯤 되면 나는 이제 너무나 흔들리고 갈등하니까 난 될 대로 되라 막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성경 말씀에 오늘 본문을 볼 때 이 본문 앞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오늘 읽은 본문은 모세가 나 이거 못합니다. 주님 나 이거 못합니다 라고 갈팡질팡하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을 먼저 하셨냐면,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모세는 살인도 하였고 애굽에서 도망쳐 나온 사람입니다. 그 애굽 땅에 자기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처럼 살고 있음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뭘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대해서 괴로워서 살인까지 하다가 도망간 사람입니다. 그는 목적도 없고 절망도 가득하였고 그는 패배 의식도 가득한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와 너의 족속 모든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이것이 바로 비전이라. 이것이 분명한 목표인 것입니다.
이 말씀 다음에 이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한 번 강조해 주신 말씀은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그들이 여호와 나의 말을 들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너는 가서 그 내 말을 하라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모세가 자기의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내가 말을 전하리니 내 말을 전하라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이라 어떠한 목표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아침에 일어날 때 우리는 어떤 목적을 하고 일어나십니까? 우리는 이 목표를 비전이라는 말로 또는 사명이라는 말로 바꾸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약속의 땅이 바로 주님이 주신 방향, 즉 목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저곳으로 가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들에게 안전벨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안전벨트라고 말씀을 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라는 이 본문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말을 잘 하거나 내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잘 인도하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신 능력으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으로 주님이 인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모세는 난 이것 못합니다. 그렇게 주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너의 손에 무엇이 있느냐? 모세가 지팡이가 있다라고 대답했을 때 그 지팡이를 던졌을 때 이 지팡이가 뱀이 되는, 뱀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이 모세에게 다시 그 뱀의 꼬리를 잡으라 하셨습니다. 만약에 일반적인 사람이었다면 뱀의 꼬리를 잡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뱀을 잡으려면 어디를 잡아야 합니까? 머리를 잡아야 합니다. 뱀은 옆을 보지 못해서 뱀의 머리를 딱 잡으면 잡힙니다. 그런데 꼬리를 잡으면 뱀은 바로 돌아서 꼬리를 잡은 사람을 물어 뜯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뱀의 꼬리를 잡으라 하셨고, 모세는 뱀의 꼬리를 잡는 순간 그 뱀이 다시금 지팡이로 바뀌어지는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모세가 자기의 실력이나 자신의 지식이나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였기 때문에, 따랐기 때문에 뱀의 꼬리를 잡을 수 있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꼬리를 잡으면 사람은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사람은 꼬리를 잡았을 때 그 뱀이 지팡이로 바뀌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삶이 좀 어렵고 우리의 하루가 좀 답답하고 불투명해 보인다 해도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목표가 주님이시라면 우리에게는 정확한 비전이 있고 방향이 있음을, 목표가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말을 들으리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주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그 능력에 힘입어 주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왜 두려움에 절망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보다 사람들 눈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환경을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내 생각, 내 형편, 내 계획으로 안 되지, 안 되겠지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무능해 보여도 절망적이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력의 일꾼이 됩니다. 여러분, 모세가 말라 비틀어진 막대기를, 그 지팡이를 뱀으로 변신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뱀의 꼬리를 잡은 모세에게 물리는 사건이 아니라 그 뱀도, 그 공포도, 그 고난도, 그 어려운 환경도 다시 막대기로 안전하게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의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면 기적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이깁니다. 분명한 목표, 안전한 벨트, 우리의 방향은 주님이시며 우리의 능력은 주님이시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